자, 이제 두 번째 거래된 곳 도착했습니다. 이 GS 편의점 이게 거래된 게 아니고 여기 바로 뒷블럭에 위치한 빈 땅이 거래됐거든요. 위치가 삼성리 115-15번지, 대지 면적이 40평입니다. 지목이 잡종지로 되어 있네요. 평당 가격이 2,423만원, 9억 7,500에 거래됐습니다. 이 땅이에요. 빈 땅. 지목이 잡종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잡종지가 되게 좋은 땅입니다. 이게 농지로 만약에 되어 있다, 전답 과수원으로 되어 있으면 뭔가 건물 지을 때 대지로 전환할 때 전용 비용이 필요합니다. 임야도 마찬가지예요. 대체산림 조성비 해가지고 비용이 나갑니다. 네, 잡종지는 전용 비용은 안 나가고 이 앞에는 지적도상 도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단독으로는 신축이 어려울 겁니다. 단독으로는 좀 어렵고 옆에도 도로가 아니고 그러면은 뒤쪽에 도로를 접해야 되는데 뒤쪽 같은 경우에도 건물이 지어져 있죠. GS 편의점이. 그래서 사실상 맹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맹지인데 바다 영구 조망의 맹지다. 멋지다, 맞죠? 아마 제가 봤을 때 단독 개발이 어려워서 GS 편의점에서 이걸 사야 제일 좋거든요. 등기를 떼봐야 되는데 아마 편의점에서 이걸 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이제 이 땅 주인은 뒤에 GS 편의점 사장님한테 못 팔게 되면 팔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너무 배짱을 튕기면 안 됩니다. 딜을 했을 때 팔고 나올 줄도 알아야 돼요. 근데 아마 이번에 팔린 거 보니까 여기 GS25C 주인 또는 옆에 풀빌라 주인분이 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황상 GS 편의점 주인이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딱 두 개 엮어가지고 이게 이제 판넬로 지어졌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비용적인 지출이 작았을 거거든요. 나중에는 이렇게 좀 높게 건물을 지어서 뭐 저런 식으로 풀빌라를 짓는다든지 영구 view가 나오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땅이죠. 그래서 이 건물은 도로가 딱 접해 있기 때문에 신축이 되었고 여기는 빈 땅이라서 신축이 안 된 상태였는데 둘 다 필지가 주인이 달랐어요. 그런데 GS 편의점 주인이 여기 빈 땅을 매입하지 않았을까. 판넬로 이렇게 딱 지어도 이쁘다, 맞죠? 나름 이제 편의점이 들어오니까 건물이 좀 살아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거래된 물건을 받고.